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얼마 전 내 마지막 골드 barrack인 식스맨 수라 브레이커 또한 방어구 풀 초월을 달성했고 천육백사십 이상 여섯 캐릭터가 골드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게 됐어. 그래서 이제 때가 되었다고 생각해 아직 아크패시브를 개방하지 못한 barrack들의 레벨을 슬슬 올려주고 있는데, 제일 먼저 나의 정말 사랑스럽고 재밌는 고급 barrack 절제 창술사랑해의 아이템 레벨은 얼마 전 천육백육십까지 끌어올렸고 좋은 모험 가군들을 만나 카제로스 레이드 일막 노멀 난이도까지 클리어해 사티어 고대 장비를 하나 계승하는데 성공했어. 오늘은 첫 번째 고대 장비 계승 기념으로 유의미한 디피에스 상승이 있는지 절제 창술사랑해의 일 계승 일 분 디피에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창술사랑해. 고대 장비 일 계승 절제 창술사의 군장을 검사해보자. 아이템 레벨은 천육백육십이야. 무기는 화려한 사멸의 창 십사 강이고 상급 재료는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 강만 진행한 상태야. 각인은 전설 각인서를 모두 읽은 원한, 예리한 둔기, 아드레날린, 돌격대장, 기습의 대가이고 어빌리티 스톤은 원한 삼 레벨, 기습의 대가 일 레벨이야. 팔찌는 팔찌운도 더럽게 없는 사멸인간답게 저렴한 수치의 치명과 신속, 공이속, 약간의 치적이 곁들여진 팔찌고 초월은 무기와 방어구 모두 풀초, 엘릭서는 회심 이 단계야. 카드는 세고빛 삼십 각이고 야수 추가 피해는 육 점 이 퍼센트야. 특이사항으로는 무기 공격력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고 깨달음 아델 스킬인 연가배기를 배우기 전 상태인지라 마나 부족 문제가 있어 최대 마나 증가 각인을 임의로 추가 세팅했어. 일 계승이라 진화 포인트가 좀 많이 빈약하지만 진화 삼 티어 메인 노드를 한 개라도 찍을 수 있는 쪽으로 설정했어. 치명은 절제 창술사의 작업부 청용진 덕분에 치명 수치를 굳이 많이 분배해도 되지 않아 십오 레벨로 설정했고 나머지 수치는 신속으로 분배했어. 또한 진화형 피해 상승을 위해 한 개 돌파 이 레벨로 설정했고 백어택 사멸 딜러 출신에게는 필수 노드라 할 수 있는 일격 노드를 일 레벨로 설정했어. 깨달음은 절제 직업 각인 효과가 있는 노드를 모두 찍어주고 깨달음 포인트 부족으로 사 티어 메인 노드 연가배기를 배울 수 없어 난무 스킬의 치명타 피해량을 상승시켜주는 치명적인 배기에 이 레벨을 투자했어. 도약은 초각성 스킬 피해량 상승, 쿨타임 해방, 시전시간 감소 및 소모되는 마나량을 감소시켜주는 노드에 투자했어. 절제 창술사의 다섯 가지 주력기인 맹룡엘파, 반월섬, 선풍차문, 연한섬, 청룡출수는 최대 스킬 레벨인 십사 레벨로 설정했고 서브 딜링기 유틸기인 회선창은 십삼 레벨로 설정했어. 카운터 스킬인 천량추의 레벨은 최대한 낮추고 회선창을 십사 레벨로 올려줘도 괜찮지만 사멸인간의 경우 탁월한 기동성이 없는 천량추로 인해 카운터 거리를 잘못 계산하여 대참사가 벌어진 적이 있어서 천량추는 사 레벨 이하로는 내리지 않을 것 같아. 마나 회복 효과가 붙어있는 연가비기가 아직 없기 때문에 반월섬과 청용출수에 각각 단죄룬과 심판룬을 착용했고 청용진, 선풍차문, 맹룡알파에도 집중룬을 장착시켜서 마나 부족 문제가 적어도 실전 엔드 콘텐츠에서는 발생되지 않게 노력했어. 보석은 대체적으로 칠법 칠작인데 주력기 중 제일 딜 비중이 높은 반월섬에 팔 레벨 거파보석을 착용했어. 초각성 스킬은 낙무 스킬만 사용할 수 있는 절제 창술사라서 낙무 초각성 스킬인 맹룡낙무를 채용했고 각성기는 낭만이 넘쳐흐르는 일명 창기호, 연가창식 은하유성탄을 채용했어. 딜 사이클은 시너지 스킬 청용진 시전 후 반월섬, 청용출수를 연이어 사용하여 단죄와 심판론 효과를 발동시키고 맹룡알파를 사용했어. 이후 선풍차문, 연한섬 사용 후 초각성 스킬 맹룡낙무 사용했다 콩. 마지막으로 회선창을 사용한 다음 쿨타임이 돌아오는 선풍차문, 연한섬을 사용한 후 청용진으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 딜 사이클을 동일하게 굴려줬어. 아크패시브 영향으로 완전한 극신이 아닌 고신속 특성에 어느정도 치명 특성에 투자했기에 일계승이더라도 치명타 적중률은 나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지난번 디피에스 영상보다 템 레벨은 십 정도 더 올리고 전설 각인서 등급 공용 전투각인 다섯 개를 채용하니 확실히 드라마틱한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스킬 딜량이 지난번보다 소소하게 상승한 게 눈에 보여서 좋긴 하네. 아크패시브 개방 후 제일 맘에 든 부분은 도약 아크패시브도 조정할 수 있어서 약간 애매하다고 느껴졌던 초각성 스킬이 굉장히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 도약 아크패시브 효과 등으로 초각성 스킬이 강화돼서 초각성 스킬 덕분인지 몰라도 디피에스가 지난번보다 약 칠백만 정도 상승한 사천구백만으로 측정됐어. 전투 스킬 만렙의 유물 악세 연마 상태도 올떡작이 아니고 전설 등급 이상 각인서를 모두 읽었으며 적절한 유물 팔찌까지 착용한 상태라면 기존 사멸 세트를 착용한 딜러도 고대 장비 일계승 후 아크패시브를 열어도 괜찮을 것 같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